지난 비상계엄으로 일어난 내란 사태에 대해서 헌법과 국민들에게 진상을 밝히는 것은 역사적으로 꼭 필요한 책임입니다. 국회의장에게는 참고인 진술을 해달라고 하는 그런 협조 요청이 와서 서면으로나 또는 다른 방식으로 조사를 할 수 있는데 이 진상을 밝히는데 국회의장이 직접 출석을 해서 그 진상을 밝히는데 협조하는 것이 특검을 출범시킨 그 정신에 맞다고 생각해서 오늘 이 자리에 출석하게 됐습니다. 국회는 비상계엄을 통해서 침탈당한 기관이기도 하고 헌법과 법률의 절차에 따라서 국민과 함께 비상계엄을 해제시킨 기관입니다. 국회의장도 당연히 이 자리에 나와서 그 진실 규명을 해나가는 것이 당연한 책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진술을 통해서 비상계엄과 관련되어 있는 법적 또 정치적 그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에 국회의장으로서 최선의 책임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.